이천십육 년 인천 연수구의 한 원룸. 함께 살던 서른 살 조성호와 마흔 살 최모 씨가 금전 문제로 말다툼을 벌입니다. 분노를 참지 못한 조성호가 망치로 최 씨의 얼굴과 가슴을 수차례 내리쳐 최 씨를 살해 십 일에 걸쳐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. 조성호와 최 씨는 모텔 종업원으로 일을 하며 만나 서로의 어려운 처지에 동질감을 느끼며 급속도로 친해지게 됩니다. 급속도로 가까워진 둘은 근무 태만으로 해고 통보를 받게 되고 최 씨는 조성호에게 집을 새로 구해 함께 살자고 제안했죠. 임대차 계약은 최 씨 명의로 하고 공과금은 조성호가 지불하기로 하면서 둘은 원룸에서 동거를 시작합니다. 그러나 조성호는 과거에 진 큰 빚이 있어 경제적으로 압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. 이에 최 씨는 자신과 성관계를 해주면 일 회당 삼십만 원을 주겠다고 제안했고 둘은 동성관계를 맺습니다. 하지만 최 씨는 돈이 없다며 차일피일 미루며 주지 않았고 이에 말다툼이 오가다 집에서 나가라는 최 씨의 말에 둘의 관계는 급격히 나빠집니다. 돈도 받지 못하고 쫓겨날 처지까지 되자 식칼을 미리 준비해 원룸 찬장에 숨겨두고 최 씨에게 마지막으로 통보 후 요구를 거절할 경우 살해하기로 마음먹습니다. 결국 최 씨가 마지막까지 돈을 주지 않고 자신에게 욕설을 퍼붓자 잔인하게 살해했죠. 사체 유기를 위해 조성호는 장기의 대부분을 적출한 후 쓰레기 종량제에 담아 분리수거장에 버립니다. 남은 시체는 방치하다 상반신과 하반신을 분리한 후 마대자루에 담아 대부도에 유기했죠. 하지만 결국 상반신과 하반신이 발견되며 조성호는 체포됩니다. 모든 범행을 자백하고 징역 이십칠 년을 선고받죠. 가석방이 없는 이상 이천사십삼 년 오십칠 세의 나이에 출소하여 사회로 나오게 됩니다.